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여기는 오사카 간사이 공항이란 곳입니다. 3박 4일의 여행 계획을 갖고 이곳에 왔는데 한번 재밌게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버스가 완전히 정차할 때까지 자리에서 일어나지 말고 기다려 주십시오. 건네주십시오. 트렁크 수화물은 직원이 고객님께서 가지고 있는 방권과 대조합니다. 짐을 받아가실
오늘 일본에서 첫 먹는 메뉴입니다. 자긴 치즈? 난 오리지널. 짜잔, 드디어 햄버거.
진짜 없다.
로리 거는 치즈 햄버거,
이 칼도 없으면은 그냥 젓가락으로 잘라 먹는 건가?
쌀밥, 미소 된장국, 단무지. 일본의 미소 된장국. 좀 더 맛있다. 일본에서 먹는 거. 단무지 비슷하고. 우와, 뭐가 줄줄 나오는데?
육즙.
육즙이요? 원래 육즙을 자연스럽게 흘려서 먹는 건데. 와, 미쳤다. 촉촉해. 자기 건 치즈. 똑같은 거 치즈만 있네. 치즈 돈가스. 자, 드디어 도에이 우즈마사 영화촌에 도착했습니다. 애들이 많네. 양산 살래, 양산? 저 안에 뭐 있더만. 기념품관. 어? 갈래 말래. 와, 표창. 오, 칼. 이런 거 사면 못 가져 들어가겠지. 제일 와보고 싶었던 교토에. 뭐야, 복장 입은 사람 있네.
돈 주면은 할 수 있어.
돈 주는 거야?
뭐 빌리는 데 있던데.
여기가 실제 영화 촬영도 한다고 합니다. 일본의 헐리우드,
헐리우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한국의 민속촌, 문경. 3시 반에 공연한다. 여기에 3시 반에 닌자 공연을 한대요. 무료에 무료. 이따 보러 와야지. 물총 쏘고 있다, 물총. 아, 진짜 세트장. 이런 세트장을 워낙 좋아해서 여기서 뭐 하나 찍었으면 좋겠네요. 으야. 이건 바로 에반게리온 초기. 시노비. 칼? Made in China네.
공연은 아까 거기서 무료로 한다는 거겠지.
얘는 뭐지 그러면?
霞の才蔵水産。
일본에 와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건 sweet honey 라떼.
Sweet honey 라떼. 교토에서 처음 먹어보는 커피. Delicious. 아이스 아메리카노의 맛인데 마실 때 약간 커피 향이 코로 쫙 들어가지고 코를 뻥 하고 터트려가지고 이제 커피 향이 쫙 잔잔하게 남는 약간 그런 맛있네, 맛. 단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먹었을 때 약간 연유 라떼보다 덜 달아. 딱 연유 라떼라고 생각하면 되겠네. 달달하니 맛있어. 드디어 교토의 첫 숙소. 짜라짜란 짠. 욕조, 세면대, 침실은 뭐 아담하네요. TV도 있고. 창밖 view는 이렇습니다. 저녁을 먹기 전에 아사카라는 신사를 구경하자고 해서 이곳에 왔는데 어떨지 기대가 되는군요.
중국 사람 진짜 많다.
그러게.
서양인들도 많고.
서양인이 생각보다 많아.
그 옛날에 이렇게까지 안 많아.
뭐라고 써야 되는 거지 이거? 되게 크네 여기가.
뭐 이런 데 본다고 큰 감흥은 없지만 그냥 야경이 이쁘다길래.
신사. 토끼? 이건 여자애네요. 뭘 상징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요걸 보러 온 거야 요거?
저기야 뭐야?
야, 뭐 이게 누구 일본어로 써있는데. 와. 아, 소원 비는 거야?
어, 저기로 가볼까?
일단 멋있으니까 찍어봅시다.
모르겠네.
야, 이게 뭐 이자카의 집합체. 다 술집인가? 와, 일본 느낌. 예. 이거 맞지? 이자카에 왔으면 사시미 정도 먹어줘야죠. 우와. 와사비 기가 막히네. 와, 숙성이라 그런지 되게 부드럽다. 사서 녹네. 와, 맛있다.
다 부드럽긴 부드러워.
다 부드럽다.
연어도 먹어봐.
다 부드럽네. 식감이 다 부드러워. 와, 본전. 맛있을 것 같아서 시켰어요. 사진 보고. 소금 같아 보이고 와사비, 파 뿌려. 레몬. 참치 같아 보이는데. 소고기다. 타다키 같다, 타다키. 참치 그 타다키 그거. 맛있습니다. 이게 근데 영상으로 볼 때면 되게 이쁘게 나온다.
그러네. 실제로 보면은 되게
되게 시커먼데. 오하요 고자이마스. 오늘은 교토에서 두 번째 날입니다. 오늘의 일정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숙소 근처에 있는 라멘집이 있는데, 큰톤 아쿠타가와라는 라멘집이 있는데, 거기서 점심을 먹고 오후에는 이 오하라라는 작은 시골 마을이 있대요. 거기에 풍경이 그렇게 좋다고 검색해보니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일정을 소화할 예정입니다. 그럼 가시죠. 쿤톤 아쿠타가와 라멘집에 왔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면은 꼬들꼬들하고 확실히 한국 스타일 라면이랑 많이 달라요. 여기는 돼지고기 같은데 약간 칠면조 식감이. 적도 한번 먹어볼까? 이건 딱 세 조각 3,000원, 300엔. 치킨은 그냥 후라이드 치킨 먹을만 한데요, 이것도. 맛있습니다. 계곡물이 졸졸졸. 와, 여기 지금 우리 오하라 가는 길인데 이 길에 여기 신사도 하나 보이고 여기 다리에 여기 대나무도, 와, 대나무도 보입니다. 여기가 일본인지 한국인지 구분이 안 갑니다. 제가 얼마 전에 공주에 갔다 왔는데 거기랑 너무 비슷해요. 집만 일본 집? 호센으로 올라가는 길이 이게 등산입니다. 등산. 순탄치가 않아요. 이거 뭐지?
아, 먹지 마!
안 먹어. 가자. 여기는 유료. 와, 대박. 쇼린인? 호세인이 아닙니다. 와, 굉장히 커요.
표를 구입해가지고 들어가는 거 봐요. 고태님 도착! 여기서 입장료를 내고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여기 뭔가 있습니다.